자, 21장을 좀 보시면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창세기 12장부터 줄곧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씨름은 뭐였죠? 뭘 가지고 서로 싸웠던 거예요? 하나님하고 아브라함하고. 아브라함을 통해 태어날 자식에 대한 거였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손이 먼저 롯인지 알았죠. 근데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하신 거죠. 그러자 아브라함은 또다시 야, 그러면 내가 어릴 때부터 길렀던 종인가? 그래가지고 엘리에셀을 하나님, 이 친구가 나의 약속의 후손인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걔도 아니야 라고 하신 거죠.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이 약속의 자손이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해 주어질 것을 처음부터 알았다면 아브라함은 아내를 두 번이나 다른 남자에게 빼앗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두 번이나 빼앗겨 버렸죠. 왜냐하면 확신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시간이 75살의 약속을 받았는데 100살의 아이가 낳았으니까 무려 24년이죠. 24년 동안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이 자녀 때문에 줄다리기를 했단 말이죠. 이 말을 바꿔 말하면 기다렸던 거죠. 24년간 아이가 없었던 거고 24년간 아이 낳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그렇죠. 드디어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21장에. 그러면 우리가 21장을 딱 읽는 순간 드디어 아이가 태어났으니까 21장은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주로 쫙 무슨 말이 나와야 될까요? 아브라함의 기쁨, 아브라함의 찬양. 마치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했던 것처럼 당연히 21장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 100살의 아이를 낳았으니 사실 이게 말이 돼요? 이미 생리가 끊어졌던 여자가 다시 생리가 시작해가지고 아이를 낳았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엄청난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는 일이 21장에 쫙 기록되는 것이 맞는데 21장에는 아브라함이 기뻐했다는 말이 한 글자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심지어 아브라함의 찬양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감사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마치 21장에서 아브라함은 싹 배제가 돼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무슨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이유가 뭘까? 24년 동안이나 기다렸는데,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적을 통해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러면 이 아이를 껴안으면서 오로로 까꿍하면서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죠, 정은희 권사님? 네, 그렇죠. 그지 현주야. 우리 현주하고 정은희 권사 요즘 꼬르르 까꿍 날마다 하고 계시니까 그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할 것 같아가지고.
와, 근데 이 아브라함은 21장에서 1장부터 마지막까지 아무리 읽어도 기뻐했다는 이야기, 감사했다는 이야기, 하나님을 향한 찬양 기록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왜 당연히 나와야 될 본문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간단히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삶의 핵심은 22장이거든요. 그래서 22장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아이를 낳았다로 끝날 수도 있다. 이 정도 선에서 끝. 두 번째는 우리 1절과 2절을 좀 보실까요? 자, 두 번째 이유는 1절과 2절을 보시면, 자, 계속해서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성경이 강조하는 내용이 뭐죠? 두 가지를 강조해요. 첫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죠? 이게 몇 번 나오죠? 세 번이 나오죠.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조는 두 가지죠. 말씀하신 대로 되었다. 두 번째, 사라가 아이를 낳았다는 거죠. 심지어 6절과 7절에 엄청나게 기뻐하는 기쁨이 나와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이게 이삭이란 이름의 뜻이죠. 나를 웃게 하시니. 근데 이 웃음과 기쁨의 주체가 아브라함이 아니에요. 누구죠? 사라죠. 이 아이의 출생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완벽하게 배제가 되어 있습니다. 오직 아브라함이 한 것은 뭐냐면 4절과 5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름 이삭이라고 지은 것과, 두 번째는 8일 만에 할례를 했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지금까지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의 문제는 뭐죠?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시겠다는 것을 아브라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습니다. 처음부터 믿었죠. 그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을 했죠. 근데 아브라함이 믿지 못한 건, 그건 하나님 내가 알겠어요. 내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될 거란 거 알아요. 그런데 사례를 통해서 낳을 거라는 것은 내가 믿지 못하겠어요. 이거죠. 처음에는 내가 문제인가? 내 와이프가 문제인가? 둘이 서로 의심했을 거예요. 결혼 40살에 결혼을 하고 75살이 넘도록 아이가 없었으니까 35년 동안 서로 막 했겠죠. 야, 누가 문제일까? 그러다가 야, 나는 문제가 아니야 라고 언제 깨달았냐면 사라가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내가 아이를 못 낳으니까 내 몸종을 당신의 첩으로 받으세요. 그러는데 아이를 낳아버린 거예요. 그게 이스마엘이죠. 그러면 증명이 되죠. 아브라함은 문제가 없는 거죠. 그 문제는 사라는 거죠. 따라서 그 사건을 통해서도 분명히 아브라함은 확신하는 거죠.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 자식을 하늘의 별처럼 주신다는 건 내가 믿어. 그러나 사라를 통해서는 아니야. 그 어떤 걸 봐도 사라를 통해서는 자식을 낳을 수 없어. 본인 스스로가 결정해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 21장은 하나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거죠. 첫째 뭐죠? 한번 따라 하시죠. 말씀하신 대로. 네, 둘째는 사라로부터. 네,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믿으세요? 성경을 믿으시냐는 말을 좀 다른 말로 바꿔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네, 아멘. 네, 어르신이 아직 교회 생활을 이해해 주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느냐라고 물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에 대해서는 아멘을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라고 말을 바꿔 말하면 우리가 아멘 하기가 참 어려워요. 왜요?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렇죠? 만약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의심하거나 믿지 못하는 말씀이 있다면 과연 뭘까요? 축복의 말씀이 되었던, 저주의 말씀이 되었던, 힘이 되는 말씀이 되었던, 우리를 책망하는 말씀이 되었던, 우리가 의심하는 건 뭘까요? 올해는 그 의심과 불신이 깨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우리의 불신이 깨지고 그런 일은 절대 나에게 일어나지 않아 라고 하는 우리의 불신이 박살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활짝 웃는 소망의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8절을 보실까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가운데 그토록 기다렸던 이삭이 태어나는 것은 아주 간단하게 다루고 다른 이야기를 길게 다루면서 21장의 주제가 한번 따라 하시죠. 선긋기, 구별. 이게 키워드라는 걸 우리가 알게 돼요. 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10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어르신들 여기 많이 계시는데 태어난 아이가 죽는 일이 참 많았죠. 잘은 몰라도 심방하다 보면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집사님 몇 남 몇 녀를 두셨어요? 5남이라고. 근데 목사님 가운데 2명이 더 있었어. 이런 이야기를 흔히 들을 수 있는 거죠. 100년 전만 하더라도. 근데 지금부터 6000년 전이면 신생아가 태어나서 살 확률이 얼마나 됐을까요?
그래서 우리나라 돌잔치처럼 고대 근동 역사를 보면 태어난 지 4년째 되던 해에 큰 잔치를 벌였어요. 우리말로 바꾸면 무슨 잔치죠? 돌잔치죠. 그래서 8절을 보면 아기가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우리말로 바꾸시자고요. 뭔 잔치를 했더라? 돌잔치를 하는 거예요. 자, 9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의 나이가 몇 살쯤 됐다? 4살이라고 생각하시자고요. 4살. 자, 돌잔치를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 아브라함이 86살에 이스마엘을 낳았고 이삭의 나이가 현재 4살이니까 이스마엘의 나이가 18살쯤 됐을 거예요. 동인아 몇 살이라고? 18살. 아, 18살. 자, 기억하셔야 돼요. 18살 된 형 이스마엘이 4살 된 동생의 첫 번째 파티를 축하하는 자리에 9절에 보면 우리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성경은 히브리어를 번역해 놓은 거니까 사라가 본즉 앞에 그리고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9절의 사건이 이 잔칫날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이 잔칫날 18살 된 형이 4살 된 동생의 생일 파티에서 뭐 하고 있다고요? 그를 놀리거나 구박하거나 협박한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평상시 사건이라면 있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가 18살 된 형이 4살 된 동생의 생일잔치에 참석했다. 보통은 둘 중에 하나예요. 첫째는 관심 없음. 그렇죠? 아버지, 나 그냥 갤럭시 탭이나 아이탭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나 PC방 갔다 올까요? 나 밥만 먹고 얼른 갔다 올게. 이게 이제 보통 18살 아이의 정상적인 행동인 거죠. 두 번째는 어떤 행동이죠? 동생이 너무 예뻐서 깨물고 싶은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안고 다니면서 아이고 예쁘다 호로록 그러면서 엄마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안고 다니는 이게 정상적인 일인데 오늘 본문은 정상적인 일이 아니에요. 18살 된 형이 4살 된 동생을 협박하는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10절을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이스마엘이 이삭을 협박하는 그 장면을 엄마가 그대로 목격한 거죠. 그리고 화가 꼭대기까지 나가지고 남편에게 바가지를 긁는데 무슨 말을 하냐면 어디에 동그라미? 이삭과 함께 기업의 동그라미를 해보시면 당장 쫓아내세요 이런 거예요. 제가 여자가 아니야 바가지를 못 긁어 봐가지고 누구를 지켜볼까요? 자주간 그랬다 하시게요. 나가! 꺼져! 막 근데든지 막 화를 버컥 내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한 푼도 못 줘! 그런 거죠. 한 푼도 못 줘. 그러니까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혔던 이유는 뭐 때문이었다? 아, 그죠. 유산 문제 때문인 거죠. 이 자기가 머리가 바짝바짝바짝 돌아갔던 이 이스마엘을 지금까지 자기가 장남인 줄 알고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큰엄마가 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이가 죽지도 않고 4살 때 생일 파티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아씨, 순서 바뀌었다. 내 거 뺏겼네. 그리고는 생일날 쥐어 팬 거죠. 그러니까는 꺼져! 네가 감히 내 아들을! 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11절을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라. 어디에 동그라미? 근심. 당연히 근심하죠. 이 근심했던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인데, 첫 번째는 17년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자기 주인이죠. 사라가 아이를 못 낳았는데 이 자기가 몸종 하갈을 남편한테 줬는데 남편하고 그냥 첫날 합방을 했는데 바로 아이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기고만장해가지고 사라를 업신여겼거든. 이것이 꺼져! 그래가지고 만삭된 몸으로 밖으로 도망간 적이 있었습니다. 도망갔더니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오셔가지고 야, 왜 도망왔어? 다시 돌아가. 버티어, 견디어. 내가 네 자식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거야. 가, 가, 가. 그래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그걸 알아요. 17년 만에 재발했지만 다시 나가봤자 뭐 할 거다? 돌아올 걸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심이 돼. 두 번째, 비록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지만 그는 법적으로 자기 아들이잖아요. 몸종에서 낳지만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얼마나 기뻐했어요. 하나님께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아이가 내 자식입니까 할 만큼 너무너무 기뻐했던 이스마엘인데 자기 아들, 법적으로 장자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을 쫓아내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근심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뭔가를 결정을 해요. 14절을 좀 보실까요? 드디어 하나를 결정을 합니다. 자, 14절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고민이 많았다는 거죠. 고민이 많았다. 그리고 마음을 굳힌 듯 눈을 뜨자마자 짐 싸! 나가! 그리고는 내보내버렸습니다. 누가 주여하셨어요? 지금 <laughs> 근데 이게 좀 주요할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그래도 몇 년을 살아 17년을 함께 살은 아내잖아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이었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면 여러분, 내 쫓아낸다고 할 때 얼만큼 줘서 내보내야 될까요? 그죠? 먹고 살 만큼. 그게 인간인 거죠. 그죠? 인간인 거죠. 그런데 지금 먹고 살 만큼이 아니라 고작 가져가는 게 물 한 가죽분에 부대 40kg 잡읍시다. 우리가 어제 그 전도사님하고 우리 주경재 집사님, 박장로님하고 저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을 했거든요. 피아노를 4층에서 들고 1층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죠? 와, 지금이 와 해야 될 때 우와. 근데 그게 한 60kg쯤 됐는데 4명이서 낑낑댔거든요. 근데 이 18살 된 이 아이가 물을 매봤자 몇 킬로나 멜까요? 쌀을 매봤자 몇 킬로나 멜까요? 그거면 며칠을 버틸까요? 내가 보기에 한 달? 그러면 아브라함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당대 거부인데 쪼잔하게 양도 안 주고 소도 안 주고 낙타도 없이 겨우 물과 양식만 주고 내보냈다는 건 속에 뭐가 있다는 거죠? 꿍꿍이가 있는 거죠. 뭔가 야, 아쭈 지난번에도 갔다가 왔단 말이지. 오케이, 네 가봤자 금방 돌아와. 그러니까 조금만 가지고 한 대. 두 번째는 아, 우리 마누라가 요즘 갱년기인가 봐. 왜 이렇게 화를 내지? 가봐 가봐. 금방 화 풀릴 거야. 금방 알았지? 돌아오면 돼? 그러면서 잠깐 내보내고. 그걸 알았던 14절 맨 끝에 보면 이 하갈도 이스마엘을 데리고 멀리 간 게 아니고 어디를 방황하더라? 브엘세바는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주월동 주변만 왔다가 백운동 갔다가 월산동 갔다가 백운동 갔다가 주월동 갔다가 좀 멀리 가 화정동 갔다가 직봉터널 지나가지고 갔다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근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물도 떨어진 거예요. 쌀도 떨어진 거예요. 드디어 아들 이스마엘이 탈진해서 쓰러져 버렸습니다. 15절을 보니까 아들이 쓰러졌는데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 관목 덤불이라고 하니까 어떤 나무냐면 탱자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무가 나무인데 뭐가 없는? 잎이 없어서 그늘이 별로 없는, 그러니까 겨우 원어를 보게 되면 이 아이를 던져놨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17살 된 아이를 던져놓을 정도면 이미 이 아이가 거의 죽을 만큼 상태가 된 거죠. 던져놓고 자기는 화살 하나 쏠 만큼의 거리, 그러니까 50m쯤 된 거리에 가서 대성통곡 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들을 위한 여인의 기도는 절규에 가깝죠. 그렇죠? 하나님, 누구를 찾고 있는 걸까요? 17년 전 자기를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진짜 오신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죠. 대박. 진짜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갈이 착각을 했어. 하갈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오신 줄 알았거든. 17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 안 하시네. 17절 시작. 뭐라고요? 지금 누구의 소리를 들으셨다고요? 50m 저 밭쪽에 덤불나무 아래서 처져 있는 이 아이의 기도 소리를 듣고 내가 지금 네한테 온 거지. 네 기도를 듣고 온 게 아니라는 거죠. 이스마엘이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 나 때문에 내가 동생 이삭을 한방 구박 취업했더니 이 일로 인해 이렇게 엄마까지 죽게 생겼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겠죠. 근데 이 일이 너무 커져버린 거죠. 우리의 모든 일은 대부분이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것이 결국은 크게 되죠. 사람을 죽이는 일의 시작은 서운함부터 시작해요. 서운함은 아주 작은 거예요. 바늘로 막을 수 있는 일이죠. 근데 그 서운함이 커지면서 결국 원수가 되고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누워서 그렇게 시작하죠. 하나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 문제를 풀 때는 17년 전하고는 좀 다릅니다. 17절 함께 보실까요? 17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하갈아의 동그라미를 해보실까요? 하나님께서 하갈을 부르시는데 누구라고 불러요? 하갈아, 하갈아라고 부르십니다. 17년 전에는 퀴즈. 주인 사라를 피해 도망쳐왔던 만삭 이 하갈을 하나님은 뭐라고 부르셨을까요? 17년 전에는. 한번 따라 하시죠. 사래의 종 하갈아, 네 주인에게 돌아가라. 계속해서 하는 말은 네 소속은 사래 밑이라는 거죠. 사래의 네 주인이 그리 가라는 건데 오늘 17년 후에 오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와 사라는 이제 뭐하라? 분리되라는 거예요. 하갈아, 독립체적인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리고 18절에 무슨 약속을 해주시냐면 네 아들 이스마엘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 이제 너와 그들은 가는 길이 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17년 전, 그러니까 창세기 16장과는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셨을까요? 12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라. 어디에 체크를 할까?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내 씨라. 지금 이 문제는 상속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상속의 문제란 문제 될 것이 없어요. 아브라함은 거부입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 막 한 1조 정도 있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뭐 돈이 무슨 문제겠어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이렇게 푸시는 걸까요? 말씀드렸던데 이제는 선을 긋자는 거죠. 아브라함 집에 두 아들이 있는데 누가 언약의 자손이 될 거냐? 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냐? 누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될 거냐라고 하는 문제를 선을 긋겠다는 거죠. 이스마엘이 아니고 누구다는 거죠? 이삭이라는 거죠. 이 말을 우리의 언어로 지금 바꿔보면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 누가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느냐? 누가 예수를 믿을 수 있느냐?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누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느냐? 이 질문인 거죠. 하나님의 답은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었던 거죠. 이걸 결정함에 있어서 이스마엘과 이삭의 행동은 하나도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왜요? 이스마엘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네 자식이 10,000명일지라도 누구를 통해서만? 이삭을 통해서만 네 후손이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일을 그대로 경험하는 게 이삭이에요. 나중에 이삭이 리브가에게 결혼을 합니다. 40살에 결혼해가지고 80에 아이를 가했는데 쌍태를 낳은 거예요. 뱃속에 두 아이가 뛰노는데 하나님 어느 날 오셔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야, 장자가 누군지 알아? 당연히 첫 번째 태어난 애가 장자 아닐까요? 아니야. 둘째가 장자고 첫째는 둘째를 섬기는 차자가 될 거야. 이미 그 어떤 행동도 하기 전에, 이미 그 어떤 생각도 하기 전에 하나님은 처음부터 한번 따라하시죠. 구별하셨다. 이걸 나중에 야곱도 경험합니다. 자, 이삭도 경험했고 야곱도 경험하는데, 야곱이 요셉이 11번째 아들이죠. 이 요셉이 나중에 애굽 땅에 가서 두 아들을 낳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죠.
야곱이 축복을 할 때에 몇 번을 당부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자 봐봐. 얘가 첫째고 얘가 둘째야. 축복하실 때 틀리면 안 돼. 알았지, 알았지. 몇 번을 당부를 했는데 아버지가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손을 교차로 축복을 하시죠. 하나님이 택하신 걸 내가 거절할 수 없다. 그렇죠. 그 어떤 행위가 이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결정하셨다는 거죠. 이걸 에베소서 1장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언제 택하신 줄 아니? 창세 전에 선택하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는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이곳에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멩이 던지라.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창세 전에 넌 내 거야 라고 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예수 믿으세요라는 이야기를 듣게 하신 거예요. 누군가에게 교회 갑시다라고 한 이야기를 듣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배당에 앉았는데 내 마음속에 희한하게 찬양하고 말씀을 들을 때 이게 들리는 거라. 와, 신기하다. 나 예수 믿을래요. 창세 전에 선택했던 그 선택이 누군가의 부르심을 통해 목사의 설교와 찬양과 기도를 통해 스파크가 빡 나면서 아멘! 내가 예수를 믿겠나이다 라고 내가 예수를 믿는 것처럼 사실은 내가가 아니고 이미 오래전에 너는 내 거야 라고 찜해 놓으신 거라고. 여러분은 바로 그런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볼품없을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나 같은 종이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조건을 보고 결정하신 게 아닙니다. 8시 반 예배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잘 가는 해물 칼국수집이 있습니다. 제가 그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네, 거기 없어졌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밀밭이라고 하는 우리 성도들 제가 모시고 여러 번 갔습니다. 너무 많이 국물이 시원해가지고 장집사도 같이 갔던 거 기억 안 난다. 그치? 안 갔어? 다음에 같이 갑시다. <laughs> 거기에 입구에 보면 아주 찌그러진 못난이 항아리가 옆으로 쫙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물었습니다. 주인한테. 저랑 좀 조금 친하거든요. 사장님, 한 가지 물어봐도 돼요? 뭔데요, 목사님? 아니, 반듯한 항아리 놔도 찌그러진 거 왜 여기다 갖다 놨어? 이거 사람들이 안 좋아할 텐데. 목사님, 그분 와, 목사님, 예쁘고 반듯한 건 세상에 많은데요. 난 이게 좋아요.
나는 이게 좋아요. 로마서 9장, 토기장이가 수많은 그릇을 빚어서 구워냅니다. 옆에 사람이 봅니다. 우와, 대박! 이거 작품인데요? 가장! 이거 망가졌는데 오, 작품이다. 주인님 눈이 이상하세요? 주인님 뭐라고 하죠? 내 맘이야. 내 맘이라고. 이거 내가 만들었다고. 네가 왜 이래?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고 이거야. 누가 결정해요? 주인이. 감히 네가 누구간데 토기장에게 질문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여러분 가운데 이 자리에 있는 거 불만 있는 사람, 혹시 옆에 계신 분 가운데 옆에 있는 사람이 앉아있는 게 불만 있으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하나님 진짜 실수하신 것 같은데 이 사람 정말 실수예요. 현주가 나를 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스파크가 나야 되는데 이 사람 실수예요. 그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가 뭔 상관이야. 내가 불렀는데 너는 네가 받은 구원이나 기뻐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저는 창세 전에 부르셨던 또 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 사람에게 세례식을 하고자 합니다. 그 사람이 오늘 세례를 받을 소연입니다. 소연이가 세례를 받는 건 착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물론 착한 일도 했겠죠. 소연이가 공을 많이 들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소연이가 옹알이를 하기 전에, 소연이가 엄마 몸속에 태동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때부터 넌 내 거야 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엉망진창했던 아빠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시고, 오케이? 그리고 우와, 하나님이 계시니까 인간이 달라지는구나 깨닫게 하고, 그리고 엄마가 소연아 교회 가볼래? Yes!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을래. 그리고 앉아있는 거예요. 창세 전에 선택했던 그 하나님이 엄마 아빠의 예수 믿으라고 했던 그 말을 통해 반응을 일으켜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소연이는 하나님과 모든 사람의 작품이라는 거죠. 여러분 모두가 그와 같은 방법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택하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는 것, 이 자리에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게 그 어떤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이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